바이러스 변이. 특정 바이러스에 감염된 숙주가 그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체계를 발달시키면 강력한 면역에 의해 바이러스는 결국 사라지게 된다옹. 이것을 바이러스 변이라고 해요. 독감 바이러스는 쉽게 구조가 변하여 해마다 새로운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을 받아야 한다옹. 바이러스는 살아남기 위해 계속해서 모습을 바꾸는데 바이러스가 변신을 하면 우리 몸의 항체는 새로 바뀐 바이러스를 제대로 막아내기가 어려워져요. 해마다 새로운 종류의 위험한 독감 바이러스가 생겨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건 바로 이 때문이다옹.